예, 안녕하세요. 소중한 일상입니다. 오늘 마늘을 심기 위해서 이래 왔습니다. 일단 마늘을 심기 위해서는 마늘을 하나하나 분리한 다음에 소독약을, 소독약 물에 한 삼십 분 정도 담근 후에 이제 파종하려고 합니다. 오늘 장에서 대파 모종도 샀는데 가격이 조그만 한 단에 팔천 원 정도 하더군요. 자꾸 가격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잠시 숨을 고른 후에 마늘 심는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문대 좀 늦은 감은 있지만은 씨앗을 파종한 것이 잘 났습니다. 보이나요? 그 다음에 쪽파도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에 알타리 무를 심었는데 알타리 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대파가 잘 났는가 모르겠네요. 대파는 아직까지 소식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화장에서 모종을 한 단을 샀습니다. 어이, 대파 나고 있네. 아, 짠 대파 나고 있다.
맞나?
어. 근데 이게 잘 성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잔잔하게 실오라, 실오르락이처럼 나 있습니다. 일단 마늘 준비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마늘, 마늘을 분해해서 이 약을 이 물과 섞은 통에 마늘 분리한 조각을 넣어서 소독을 할 생각입니다. 이 약은 작년에 산 건데 소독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마늘 분리 작업을 끝내가 이 소독물에 다 집어넣은 상태입니다. 일단 한 이십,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놓아둔 다음에 건져서 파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늘 소독한 거를 지금 멀칭, 마늘 멀칭에 심고 있습니다. 예, 소독한 마늘입니다. 일단 수저를 이용해서 구멍을 이래 뚫은 다음에 어, 적당한 하나를 선별해 가지고 이래 묶고 있습니다. 일단 똑같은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하겠습니다.
뭐냐?
응?
토양살충제.
응.